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 3대 지수 먼저 살펴보면 다우, 나스닥, S&P 500은 소비자 물가지수 지표를 앞두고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전일보다 0.76% 상승을 하면서 오랜만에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S&P 500 지수도 전일보다 0.23% 상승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전일보다 마이너스 0.07% 하락으로 마무리를 했네요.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는 6거래일 만에 반등을 해주었고, 반대로 나스닥 지수는 CPI 소비자 물가 지표를 앞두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서 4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현재 투자자들은 소비자 물가 지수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FOMC 회의를 앞두고 물가 상승 압력이 높아질 경우 연준의 테이퍼링 시기가 빨라질 수 있다고 시장이 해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9시 반에 발표될 CPI, 소비자 물가 지수에 주목해야겠네요. 뉴욕 연방준비은행이 집계한 8월 소비자 기대 설문조사에 따르면 소비자들의 1년 후 인플레이션 전망치 중간값은 5.2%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지난 7월 기록한 4.9%에서 또다시 오른 것으로 자료 집계로 시작한 2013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인플레이션 전망치도 4%로 자료 집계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결국 이제 시장이 두려워하는 것은 경제 둔화와 인플레이션인 듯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는 줄고 있다는 겁니다. 일주일 평균 미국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는 하루 14만 4,300명으로 일주일 전보다 12%나 하락했네요. 최근 최고치였던 9월 1일 확진자 수보다는 약 14%가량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뉴스가 있는데요. 주말 동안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이 이르면 다음 달에 미국에서 5세에서 11세 아동을 대상으로 한 긴급사용 승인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라는 뉴스입니다. 현재 화이자 백신은 미국에서 16세 이상은 정식 승인을 받았고 12세부터 15세까지는 긴급사용 승인을 각각 받은 상태인데요. 접종 연령이 낮아질 경우 학교 재개 시점에 코로나 재확산이 억제될지 주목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9월은 조정의 달로 불리는데요. 올해 9월도 증시 비관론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서 58%의 개인 투자자들은 현재 내년이 오기 전에 미국 증시가 5%에서 10%가량 조정을 받을 것으로 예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유로는 S&P 500 지수는 이미 올해 들어서 18% 이상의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서입니다. 다음 뉴스로는 민주당이 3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지출안을 마련하기 위해 증세안을 제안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국도 한국도 이제는 돈을 그만큼 풀었던 것을 결국 세금으로 다시 거둘 겁니다. 미국 민주당은 법인세는 기존 21%에서 26.5%로 인상하고 개인소득세율 최고 한도를 기존 37%에서 39.6%로 상향하는 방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 법인세는 당초 바이든 행정부가 요구한 28%보다 낮은 수준으로 책정됐네요. 하지만 연소득 500만 달러 이상 개인이나 부부에 대해 3%의 가산세도 추가하는 방안도 포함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업종별로 살펴보면 에너지 관련주가 3% 가까이 올라 상승을 주도했고, 금융, 부동산, 통신, 산업 관련주도 오늘 흐름이 좋았습니다. 다만 헬스, 유틸리티, 자재 관련주는 하락했네요. 전체적으로 맵을 보시면 오늘 시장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개별 종목 중에는 지난 금요일 3% 이상 하락했던 애플의 주가가 오늘 예정된 신제품 공개를 앞두고 0.4% 상승을 했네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미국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카카오 등 악재를 만나면 국내 주식은 지하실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크지만 미국은 세계의 모든 투자 자금이 흘러들어오기 때문에 국내 주식보다 버텨주는 힘이 훨씬 강합니다. 물론 생각했던 그 이상 지하실로 떨어질 때도 있겠지만요. 버텨주고 올라가는 힘이 미국 주식에 투자하다 보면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는 꼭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QLD, SOXL, UPRO, FNGU, TCL, WEBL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간단히 해볼 건데요. 어제 저와 저의 단톡방 분들은 QLD가 1차 매수 타이밍인 21선을 터치해줘서 QLD 적립통에 5%에서 10% 분할 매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현재 다음 매수 타이밍인 61선 매수를 기다리고 있죠. 투자를 하다 보면 주가 예측 그리고 증시 예측은 무의미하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황을 보면서 계속 대응하고 원칙에 맞는 적립식 장기 투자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UPRO 차트입니다. S&P 500의 3배 레버리지 ETF죠. 그저께 21선까지 내려왔을 때 저와 저의 단톡방 분들은 SSO, UPRO를 선택해서 5%에서 10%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UPRO 역시 다음 매수 타이밍인 61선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다만 S&P 500은 61선을 아슬아슬하게 터치를 안하고 올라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올해는 61선이 아닌 51선부터 2차 매수 타이밍으로 분할 매수를 시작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FNGU입니다. 현재 중국 기업 때문에 FNGU는 원하는 위치에 와도 저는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FNGU는 121선을 기준으로 길게 보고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XOXL입니다. 현재 XOXL은 전 고점 부근이죠.
이번에 전고점 탈환을 실패하고 다시 내려오게 된다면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를 시작하시면 되고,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SOXL 같은 경우는 121선 아래에서 분할 매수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TCL입니다. 개인적으로 121선을 꼭 터치해 주었으면 하는 종목입니다. 저는 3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UPRO를 제외하고 121선을 터치했을 때부터 매수를 들어가는데요. TCL은 이번에 애플의 패소로 121선을 터치해 줄 거란 예상을 했는데 애플은 이러한 악재에도 하루 만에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TCL이 121선까지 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그것을 보면서 다시 한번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깨닫게 되네요. 마지막으로 WBL입니다. WBL을 보면 SOXL과 마찬가지로 계속 전고점을 두드리고 있는데 확실하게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의 100달러를 깨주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만약에 121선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줍줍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